네, 대한민국 팀의 골든보이 이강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이강인 선수. 오늘 승리와 멀티 득점 축하드립니다. 쉽지 않은 경기였습니다. 1차전 승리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경기 전부터 쉬운 경기가 될 거라고는 생각은 단 한 선수도 안 했고 단 한 코칭 스태프분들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렇게 경기가 시작됐고 뭐 좋은 점도 있었고 안 좋은 점도 있었는데 다음 경기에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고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후반 초반 실점하면서 자칫 경기가 어려워질 수 있었는데 이강인 선수의 득점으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. 실점 이후 어떤 각오로 경기에 임하셨나요?
저희는 항상 뭐 실점을 하던 저희가 골을 넣던 항상 저희가 하고 싶어하는 플레이를 유지하기 때문에 그렇게 팀이 흔들리진 않았다고 생각하고 골을 먹었으면 당연히 공격수들은 골을 넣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뛰는 것 같아요. 그렇게 골을 넣을 수 있게 되어서 매우 기쁘고 일단 팀에 도움이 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기쁜 것 같아요.
네, 오늘 경기장에서도 TV로도 많은 국민들이 응원을 보내주셨습니다. 다음 경기 각오와 함께 팬들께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다음 경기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이번 경기보다 훨씬 더 좋은 경기력, 좋은 결과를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할 테니까 지금까지 해주신 것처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, 이강인 선수.
네, 감사합니다.